네, 바로가기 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른 말로 바로가기 아이콘 혹은 단추 아이콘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를 우리가 보시면, 예, 여기 왼쪽 하단에 구부러진 화살 표시로 되어 있는 것이, 예, 바로가기 아이콘이에요. 자, 얘는 우리 이 프로그램 자체가 어디에서 열려 있냐면, 자, 이렇게 열리잖아요. 근데 얘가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은, 네, 내 컴퓨터의 C 드라이브의 프로그램 파일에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라는 프로그램에 여기에 들어가 있겠죠. 자, 우리가 속성을 볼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쵸? 얘는, 어, 용량이 지금 보시면 일반에 보시면 요를 가지고 있어요. 얘에 대한 용량이지 이 원본에 대한 용량은 아니고요. 원본이랑 연관되어 있는 거는 거의 없어요. 그냥 뭐냐면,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른 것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연결되어 있을 뿐이에요. 여기 보시면 얘가 어디 있다 이 위치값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가 사라져도 원본은 신경을 안 써요. 어, 원본이 손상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그냥 위치값만 가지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이콘을 실행하면 연결된 프로그램이 바로 실행, 실행이 되고요. 네, 자주 사용하는 문서나 프로그램을 빠르게 실행시키기 위한 아이콘으로, 그죠? 원본 파일의 위치 정보만 가지고 있다는 거. 그 바로가기 용량은 볼 수 있지만 연결된 파일의 용량은 확인할 수 없어요. 원본 파일에 대해서 용량을 확인하실 수가 없어요. 여기선 그 컴퓨터에서 사용되는 모든 개체에 대해 만들 수 있고요. 바로가기를 삭제하더라도 원본 파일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삭제되지도 않겠죠. 하나의 원본에 대하여 여러 가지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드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는데, 크게, 어, 바로 그 바로가기 메뉴에서 오른쪽 마우스에서 바로가기 만들기 이렇게 해주시면 바로 만들어지죠. 자, 우리가 위치를 다른 데에다가 갖다 놓으실 수도 있으시고요. 이렇게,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를 오른쪽 버튼으로 키보드, 그 마우스에서 오른쪽 버튼을 끌어다 놓으시면 이렇게, 잠깐만요. 오른쪽을 이렇게 끌어다가 놓으시면 이렇게 창이 뜨시는데, 여기에 바로가기 만들기 이렇게 하셔도 만들어지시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눌러주신 상태에서 예, 드래그 하셔도 만들어집니다. 복사해서 요거는 이제 복사해서 이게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붙여 넣으실 때 바로가기 붙여넣기로 하셔야 돼요. 바로 붙여넣기 하실 때 바로가기 붙여넣기로, 바로가기 붙여넣기로 넣으시면 되신다. 자, 그 다음에 탐색기를 보실게요. 탐색기는 자, 우리가 C 드라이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내 컴퓨터 열어주시거나 이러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아, 여기가 내용창이고 오른쪽이 내용창이고 왼쪽이 폴더창이죠. 자, 근데 얘네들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커졌다가, 그죠, 줄어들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자, 그래서 얘를 계층 구조, 트리 구조라고 하는데, 탐색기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면 파일과 폴더 내용을 확인하고요. 실행 및 편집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계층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알아두실 뿐만 아니라 정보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네트워크, 제어판, 휴지통, 뭐 즐겨찾기, 뭐 라이브러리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즐겨찾기는 아시는 걸 거예요. 자주 찾는 것을 등록하는 거고, 라이브러리는 저번 시간에 했어요. 관련 있는 자료들을 모아놓는 폴더들을 모아놓는 거다. 근데 오십 개까지 폴더가 되는 부분이고요. 라이브러리에 있는 폴더가 지워져도 원본 폴더는 지워지지 않아요. 그리고 홈그룹도 했어요. 두 대 이상의 컴퓨터를 연결해서 공유할 때 쓰이신다는 거, 이런 것들을 했는데 그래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라고 넣어드렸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연결 프로그램을 보시면 어, 말 그대로 이제 확장자가 있어요. 그죠? 확장자가 있으면 이거를 연결 프로그램에 가서 우리가 이걸 선택을 해주셔서 자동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건데, 연결 프로그램을 삭제해도 데이터 파일은 남아 있어요. 그냥 연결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알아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폴더 옵션을 보시면 보기 가시면, 네, 이 폴더에 가셔서 이 폴더에 옵션을 들어가시면 도구의 폴더 옵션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가셔서 보시면 같은 창에서 폴더를 열게 하는 건지 새 창에서 폴더를 열게 하는 이런 것들을 선택하실 수 있고, 마우스 클릭할 때 한 번 클릭하는 건지 두 번 클릭해서 하시는 건지 이런 것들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